2024년 4월 28일 부활절 다섯째 주일 예배를 다 함께 드립니다. 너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십자가에 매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오늘도 오시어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보혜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를 살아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승리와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가 새롭게 성령 충만함을 받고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되게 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9절에서 54절 말씀, 구약성경 438쪽입니다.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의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글론까지 엎드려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아멘. 신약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3절, 신약성경 104쪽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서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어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 몰려 광야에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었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려더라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거늘. 아멘. 어거스틴이 회심한 지 얼마 안 지났을 때 일입니다. 그는 회심한 뒤로 때때로 악한 천성을 지니고 살았을 때 사귀던 사람들을 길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치곤 했습니다. 그러던 하루는 수개월 동안 알고 지내던 여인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어거스틴이 십자가 능력에 의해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기 전까지 그를 제 노예 상태에서 더욱 깊이 끌고 들어간 여인이었습니다. 어거스틴은 단지 형식적인 목례만 하고 바삐 그 자리를 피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방탕한 여인은 그를 멈춰 세우고 놀리듯이 말했습니다. 어거스틴, 이제 저를 모르시겠어요? 보세요, 저라고요. 어거스틴은 할 수 없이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어거스틴은 그녀의 사악한 매력도 이제 더 이상 자신을 붙들어 맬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단호히 얘기합니다. 하지만 나는 이전의 내가 아닙니다. 여인이 창녀였는데 어거스틴하고 여러 번 동거도 하고 즐겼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가 신앙생활하면서 단호히 그것을 끊어버릴 수 있었다. 우리는 죄의 유혹과 세상으로부터 이 어거스틴처럼 승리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 승리에 대한 이야기 두 성경 본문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17장 성경 본문은 49절부터 봉독했습니다마는 49장 17장 전체가 오늘 본문의 같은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다윗이 사울이 타락하고 나니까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너 이새의 집에 가서 내가 택한 사람을 왕으로 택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다윗은 집에 나가서 아버지로부터 인정도 못 받았지만 밖에 나가서 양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사무엘을 감동해서 다윗을 데려오게 하고 그가 이니 그에게 기름을 붓고 기도하라 하는 겁니다. 구약시대에는 기름을 부어요. 기름을 붓고 기도하는 것도 그게 구약성경적 원리인데 우리가 기름 붓지 않고 그냥 안수해서 임직자들을 세우는 이유는 거기 성령이 우리가 안수할 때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수기도를 해서 세웠어요, 다윗을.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새의 가족만 알았지 다윗이 세상에 그렇게 안수기도에 그 하나님이 세운 새로운 왕이라는 건 공포되지 않았습니다. 그 가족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주변에 있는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거예요. 하여간 이스라엘은 이 블레셋하고 악연이야. 근데 블레셋 입장에서도 화가 나는 거고, 왜냐하면 아브라함 다윗 이전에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가나안 땅에 살았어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그런데 어느 날 아브라함이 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땅이라고 해서 거기를 차지해. 그런데 그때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시대는 그렇게 세라 그냥 인정하고 같이 살았는데, 아니 그 사람들이 애굽으로 간 다음에 애굽에서 400년 종살이하고 출애굽해서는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쭉 공부했습니다마는 여호수아가 가서 그냥 이건 하나님이 준 땅이라고 하고 전쟁에서 다 정복하고 쫓아보내고 죽이고 한 거야. 그래서 가장 피해를 입은 사람이 블레셋이야. 이 블레셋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팔레스타인. 그러니까 이 블레셋이 자기 땅 이스라엘이 와서 차지하고 있던 땅을 회복하려고 블레셋이 쳐들어와요. 그런데 사울왕이 타락하고 나니까 이스라엘이 사울왕이 군대를 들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때마다 지는 거야. 그런데 군대에 나가면 이때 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징병해서 가는 거 아니에요. 다윗의 형들이 다 군대에 동원돼서 지금 블레셋하고 싸우러 나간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자기 아들들, 다른 아들들 칠형제 중에 몇 명이 갔는지 모르지만 그 아들들이 가서 잘 싸우고 있나 죽지는 않았나 궁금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년인 다윗을 보내면 오늘날이나 옛날이나 전쟁터에서 애들은 잘 안 죽이잖아요. 애들을 죽이겠어? 그러니까 이새 아버지가 야, 너 가서 네 형들 잘 있나 한번 보고 와. 그래서 전쟁터로 다윗을 보내요. 가보니까 골리앗이라는 아주 창대하고 크고 오늘날로 얘기하면 한 2m 정도 되는 크기의 키가 큰 골리앗 장군이 있었어요. 키도 크고 그냥 우락부락하고 힘도 세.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이때 전쟁은 뭡니까? 최종 전쟁은 칼 갖고 나중에 백병전을 하는 거예요. 칼 갖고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 골리앗하고 붙어서 이스라엘 모든 군대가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냥 골리앗한테 가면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붙어도 나가 떨어져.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인들이 숨어있기 바빠.
숨어있기 바빠. 그런데 다윗이 갔을 때 마침 이 이스라엘의 골리앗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롱해. 이스라엘 사람들만 조롱하면 안 되는데 괜찮겠는데 뭐냐? 이때는 신 대 신의 대결이야. 골리앗이 믿는 것은 마르둑 신이고 블레셋 사람들이, 그리고 오늘 이스라엘이 믿는 것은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야. 야훼라는 표현을 쓸 때는 우리가 전쟁의 신, 승리의 하나님 이렇게 해야 한다고 그랬어요. 엘로힘이라는 이스라엘 할 때 우리가 엘자 쓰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표현할 때 이스라엘의 그 신명은 그렇게 달라요. 야, 니들 야훼 전쟁의 신이라고 그러더니 니 그 하나님 그 신이 있으면 와봐라. 야, 너 우습다. 여호와, 아유, 니들 여호와 믿냐? 그 여호와가 있으면 나한테 와서 한번 덤벼보라고 그러라. 응? 아주 하나님까지 무시하면서 조롱해. 그런데 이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사무엘에게 택함 받을 때 나이는 어렸지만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돌아와서 이야기하는 거, 형, 아, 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블레셋 저거 내비둬. 아, 우리가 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걸 처단해야지. 그러니까 형들이 야, 말아 말아. 우리도 지금 숨어 있잖아. 너 갔다가 괜히 블레셋한테 한 대 맞으면 그냥 죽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런데도 사울이 뒤에 있다가 야, 저 골리앗하고 싸울 사람 없냐? 모집을 해도 다 숨어서 나가서 싸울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쬐끄만 다윗이 온 거야. 내가 나가겠습니다. 내가 나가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무시하는 저 골리앗을 그만둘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능히 이길 수 있으니까 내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사울왕도 키가 크고 장대했거든요. 자기가 보기에는 아주 그냥 땅 밑에 있는 애가 저러니까 얼마나 웃기겠어요. 응? 야, 가지마. 아, 그래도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왕 입던 투구와 칼을 줬는데 이 투구와 칼이 애니까 안 맞아. 칼도 못 들어. 그냥 가겠습니다. 응? 그리고 나가서 다윗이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49절에 주머니에 손을 넣어 돌 하나를 꺼낸 다음 그 돌을 무릿매에 던져 그 블레셋 사람의 이마에 맞췄다. 골리앗이 이마에 돌을 맞고 땅바닥에 쓰러졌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골리앗이 다윗이라는 거니까 다윗을 막 조롱하고 그랬어요. 야, 집에 가서 엄마 젖 떠먹고 와라. 우리로 얘기하면, 어? 아유, 너 젖내 난다. 막 이렇게, 어? 골리앗이 다윗을 조롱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윗이 그런데 주머니에 돌 하나 갖고 탁 물매로 딱 던지니까 이마에 맞고 쓰러졌대요.
할렐루야. 여러분, 모든 싸움에서 상대방을 경기구모에서 상대방을 무시하면 그러다 지는 게요. 우습게 하는 거에 다 지는 거예요. 오늘 골리앗도 어린 내게 와서 깔짝깔짝거리니까 야, 너 뭐 집에 가서 젖이나 더 먹고 와. 그러다가 그냥 방심하고 칼로 탁 하니까 싸움을 다윗이 싹 피하면서 그냥 돌로 탁 떠니까 돌 맞아 죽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그 다음에 50절에 다윗이 무레배 돌 하나로 그 블레셋 사람을 이겼다. 그는 칼을 들고 가지 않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 다윗이 달려가서 그 블레셋 사람을 밟고 서서 그의 칼집에서 칼을 빼내어 그의 목을 잘라 죽였다. 블레셋 군인들은 자기들의 장수가 이렇게 죽는 것을 보자 모두 달아났다. 할렐루야. 우리가 맨날 그 세상 사람도 다윗과 골리앗 이거 맨날 인용하잖아요. 다윗과 골리앗 뭐 하면 다윗과 골리앗. 골리앗은 세, 다윗은 조금해. 그런데도 우리가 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에서 중요한 건 별 볼 일 없고 어린아이였던 다윗이 골리앗을 싸워 이겼다 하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계산으로는 어떻게 다윗이 골리앗을 이겨요? 응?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초월적 승리 그랬어요. 초월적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기준과 우리가 갖고 있는 과학적 토대 이런 걸 뛰어넘어 승리하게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작고 별 볼 일 없다고 우리는 포기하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편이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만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직장 다니면서, 때로는 사업을 하면서 아, 나는 이렇게 부족하고 돈도 없는데 이거 될까? 그런데 여러분 진짜 정말로 여러분 중심에 하나님 성령님을 모시고 여러분이 나가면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전혀 안 되고 불가능한 것 같지만 그 불가능한 곳에서 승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우리 교회가 새롭게 이전하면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울리는 별 볼 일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는 새로운 승리와 새로운 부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중요한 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는 다윗의 믿음과 신앙이에요.
여호수아가 그랬고 갈렙이 그랬고 오늘 다윗이 그랬습니다. 불가능한 것 같은 상황에서 이들이 늘 한 이야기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나는 승리할 수 있다. 저들은 밥이다. 믿으십니까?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갔을 때 승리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안 돼, 부족해 했던 사람들 어떻게 했습니까? 연전연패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왕이 그도 장대하고 키가 큰 사람이었지만 그렇게 컸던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복받고 자기가 초창기에는 전쟁에 승리했지만 어딘가 언제부턴가 제사장 사무엘을 무시하고 자기 지 맘대로 하고 늘 정말 지도자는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럴 때 그 나라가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 제발 부탁건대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새롭게 이전하는 것을 보고 이전할 위기에 지금 이런 문제에 열렸는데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가 가진 게 돌 하나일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승리하게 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 웨슬레가 사업을 하다가 실패한 어느 교인하고 거리를 걸어요. 시골길을. 그런데 시골길을 갔다가 목장을 지나가다 보니까 소들이 담장 위로 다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 그러니까 요한 웨슬리가 사업에서 망한 사람한테 그래요. 여보게, 저 소들도 보게 무엇인가 필요하면 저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네. 그것처럼 자네도 사업하는데 당신 머리 계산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사업하게. 이 가르침을 받은 사람이 정말 기도하고 십일조를 잘 드리는 사업을 해서 새로운 성공을 만들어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약성경 이야기는 이것도 정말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귀신이 들어갔어요. 귀신이 들어갔는데 무슨 군대 귀신이 들어갔어요. 군대는 싸우다가 한 군데서 사람이 많이 죽잖아요. 그래서 사람한테 그 귀신이 들어갔어요. 이 귀신이 들어가면 사람이 어떠냐? 막 물을 뛰어다니고 건너다니고, 그래서 하도 이렇게 뛰어다니고 건너다니고 막 사람들을 위협하니까 사람들이 쇠사슬로 묶어놨어요. 이 사람을. 어디다? 공동묘지 있는 쪽에다가. 왜? 동네 들어와서 하니까 막 쇠사슬도 끊어. 그래서 그곳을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거기에 있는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이야.
아니, 그러니까 무서워요. 예수님 여기 왜 지나가요? 우리 그냥 쳐다보지 말고 그냥 가세요. 귀신 들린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누구냐? 내 귀신입니다. 제발 우리 무저갱 지옥으로 가라고 하지 마십시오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 그냥 여기 쫓아내서 귀신을 들려된 우리들 지옥에 던지지 마십시오 하고 예수님한테 부탁을 해요. 그런데 마침 지나가는데 보니까 사람이 돼지를 키워. 돼지도 우리처럼 우리에서 키운 게 아니라 방목하는 돼지요. 그냥 돼지가 돼지를 방목해서 키운 거예요. 그래서 귀신들한테 귀신아 너 나가라 나가. 그 사람한테 나와서 쫙 돼지한테 들어가라니까 돼지한테 들어가갖고 돼지들이 귀신이 들리니까 다 물속으로 그냥 가갖고 다 빠져 죽었다. 그리고 이 귀신 들렸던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됐어요. 오늘 이야기는 사람의 능력으로 귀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사람의 생각을 초월해서 귀신도 쫓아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어느 장로님한테 그랬어요. 장로님 기도하세요. 사탄 마귀가 우리한테 틈타요. 자꾸만 좋은 일 하려고 그러면. 우리 교회도요, 우리 교회의 미래를 세우고 어떤 일을 하면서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지 않으면요, 사탄 마귀가 와서 해방해. 응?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귀신아 나가라 하는 순간 귀신도 물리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병마도 마찬가지예요. 아픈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자꾸만 사람들이 병한테 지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람이 미워야 아프면 자꾸만 나 아파 아파 그러고 핑계대야. 그리고 다른 일을 안 하려고 그래. 근데 해보면 아파도 일어나서 무엇인가 일을 하다 보면 내 몸이 안 아픈 것처럼 돼. 저녁에는 피곤하고 아플 줄을 몰라도. 그러니까 자꾸만 아프다고 아프다 아프다고 그러면 그 병한테 내가 져요. 근데 내가 병 들어도 운동해야지, 내가 병 들어도 걸어봐야지, 내가 아파도 이 병을 물리쳐봐야지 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성령이 함께하는 순간 우리가 병을 가지고 있어도 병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힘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세상을 살면서 오늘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처럼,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군대 귀신을 몰아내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나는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직장에서도 여러분의 업무가 맡겨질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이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나는 지혜를 주십시오. 이 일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몸이 아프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주시고 성령이 함께해서 이 병으로부터 승리하고 오늘 하루를 이기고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승리하고 좋은 일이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병만은 물러가고 부정적인 생각이 물러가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여러분이 원하고 목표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고 성취하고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프랑스 지하철 입구에서 바울리를 치면서 구걸하던 한 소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소녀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있어 바울일은 했지만 배운 것은 없지만 모든 일에 하나님에게 기도하면서 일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자그마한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사업이 잘 돼서 성공적이었어요. 날로 날로 번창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와서 묻습니다. 이렇게 사업이 잘 되는 비결이 무엇이냐? 근데 그 사람을 집으로 초대해요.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를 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조그만 방으로 사람을 가르쳐 인도해. 이것은 나의 기도실입니다. 나는 모든 일을 준비하고 모든 일을 시작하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새벽마다 이 기도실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일을 시작합니다. 그랬을 때 나의 생각과 나의 이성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능력 줘서 사업이 잘 됐습니다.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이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으시면 여러분들을 초월적으로 승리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 교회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 이 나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승리를 만들어내서 여러분의 삶에 행복이, 기쁨이, 감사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 승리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귀신을 몰아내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하는 귀신, 사탄, 마귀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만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이름으로 승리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복과 축복과 물질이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하루하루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 이끌어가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오늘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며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승리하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우리 북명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